안녕. 오늘 첫 예배 나와서 인사드립니다. 눈이 너무너무 맑고 사슴같이 예뻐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얘가 신기한가 봐요. 그래, 얘가 꼭 아, 천사를 보고 있는 것 같아 지금. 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지호, 하나님의 믿음의 부모 곽동현 우리 김한나 집사님에서 둘째 아들로 태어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목적이 있어서, 하나님의 뜻이 있어서, 하나님의 크신 섭리 가운데 이 할 일 많은 세상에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의 향기가 되고 예수의 편지가 되고 이 몸에서 예수의 생명이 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평생 예수 생각, 예수 손과 발, 예수의 마음, 예수의 지체로서 존귀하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키가 자라고 믿음이 자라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 사랑스러워져가는 아이가 되게 하여 주시되 영특하게 하여 주시고 리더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꾼이 될지어다. 가문을 빛내고 교회를 빛내고 하나님 나라를 빛내는 아이가 될지어다. 평생에 만남의 복을 주시사 좋은 선생님을 만나고 멘토를 만나고 하나님 좋은 친구를 만나고 배우자를 만나고 좋은 교회를 만나고 좋은 영적 스승을 만날지어다. 좋은 이웃이 될지어다. 국가에 쓰임받고 인류 공영에 이바지하는 귀한 하나님의 영광의 일꾼이 될지어다. 이 아이를 드립니다. 받아 주옵소서. 오늘 첫걸음이 천국까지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의 발자취 따라가는 아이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교회에서 선물 드립니다.